오늘 영상 굉장히 짧습니다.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을 준비하려는 분들 중에 대면 수업장이 거주하고 계신 곳과 멀어서 고민하셨거나 코로나가 걱정돼서 망설이셨던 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희소식이 될 겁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최현학습 플래너입니다. 불과 이, 삼 일 전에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. 온라인 수업은 컴퓨터로 출석하고 대면 수업은 주말에 한 번씩 출석해 주시면 되고, 실습은 대학교 실습, 어린이집 실습 이렇게 하시면 끝! 이거였잖아요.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이 저번 학기에 온라인 과정으로 진행됐었습니다. 저번 학기에 한 학기만 진행된 거라 다시 오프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이었거든요. 그런데 코로나가 점점 더 심해지면서 이번 학기에도 대면 수업을 온라인 과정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걱정 많이 하셨을 텐데 이 부분은 좀 해결이 되었네요. 또 번거로우셨던 것 중에 하나가 대면 수업장이 전국에 다 개설된 게 아니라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이렇게 대도시 지역에만 있어요. 온라인으로 대체하다 보니 이 부분 역시 해결되었습니다. 이게 다행이라고 말씀드리긴 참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보육교사를 준비하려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쉬운 방향으로 바뀌었네요. 이렇게 되면 실습 제외하고 모든 과목이 온라인이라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과 동일하게 진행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계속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보장은 없고요. 이번 학기가 정말 마지막 비대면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육교사를 꿈꾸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비대면 수업을 놓치지 마시고 쉽게 보육교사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시 보육교사 과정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 링크 남겨놓을 테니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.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이나 카카오톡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럼 영상 마무리할게요.